안녕하세요, 디자인베이스입니다. 오늘은 스케치 플러그인 중에 알아두면 도움되는 추천 플러그인 Distributor에 대해 알아볼게요. 알아보기 전에 우선 빠르게 설치를 해줄게요. 해당 링크에 들어와서 아래로 쭉 내려보시면 여기에 zip 파일 다운받는 거 있죠? 얘를 눌러서 이렇게 설치를 해줍니다. 그 설치를 해서 압축을 풀고 설치를 하면 여기에 마찬가지로 플러그인에 Distributor라는 탭이 생길 거예요. 이 기능들은 오브젝트 간의 간격을 조절할 때 매우 도움이 되는 플러그인인데요. 알려드리기 위해서 조금 가장을 시켜볼게요. 디자인을 급하게 했을 때 이렇다고 해봅시다. 여기서 정렬을 하려면 보통은 이렇게 위에 맞추고 이렇게 하던가 아니면은 똑같이 위로 맞추고 일정 간격 맞춰주면 스케치 자체에서 생성되는 이 바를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해줘야 되죠. 근데 이렇게 하면은 약간 귀찮으니까 이 상태에서 네 개를 잡고 그냥 바로 정렬만 맞춰주고요. Control Option H라는 단축키를 눌러줍니다. 그럼 네 개의 오브젝트를 정렬하는 기능인데요. Direction은 horizontal이죠. 수평으로. 여기 spacing이 이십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를 영으로 맞춰줄게요. 오케이를 누르면 그냥 바로 간격이 영으로 맞춰집니다. 이 아래도 마찬가지고요. Command Option H를 누르고 영을 누르고 이번에 한 삼십으로 해볼까요? 삼십으로 하면 정확하게 삼십씩 떨어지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정리를 하다가 디자인 마음에 안 들면 이렇게 바꾸셔도 됩니다. 이런 식으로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섹션마다 간격이 다르다고 해볼게요. 그럼 여기 사이를 세 개의 그룹을 잡고 Control Option V를 눌러서 이 수직적으로 spacing을 얼마나 뛸지인데 보통은 영으로 맞추죠. 그럼 이렇게 바로바로 달라붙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영으로 붙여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빠르게 작업이 가능하죠. 아주 사용법은 간단합니다. 지금 예시로 제가 간단한 예시로 들어서 그렇지만 만약에 되게 길고 복잡하고 이런 간격 조정을 많이 해줘야 되는 요소라면 빠르게 수직이나 수평 방향으로 일정한 간격으로 정렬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알아두면 도움되는 추천 플러그인 Distributor에 대해 배워봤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Silent nights recalling you, a souvenir Of what it could be. Pieces of my mind are yours. I forgot the parts I'm missing. I pretend that we are okay.